안녕하십니까, 대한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토지 이백십구 평에 건물 이십팔 평으로 되어 있는 농가주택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집으로 들어가는 길 잘 포장되어 있습니다. 주변 경관입니다. 나지막한 위치에 아늑한 농가주택, 주변 경관 수려합니다. 주황색 지붕이 마음까지 싱그럽게 해주네요. 집 앞까지 포장 잘 되어 있습니다. 토지 이백십구 평, 건물 이십팔 평. 집 옆으로 돌아가 보면 이렇게 텃밭을 아기자기하게 잘 가꿔 놓으셨습니다. 오이, 가지, 감자, 그리고 집 뒤뜰에 대추나무, 커다란 밤나무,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는 뒤뜰입니다. 옥수수가 익어가고 있습니다. 수도는 지하수하고 상수도를 같이 사용하고 계셨고요. 기름 보일러에 화목 보일러입니다. 고추, 상추, 자급자족하기에 넉넉한 텃밭입니다. 집 옆으로 차양막을 설치하여서 휴식의 공간도 삼으시고 잔짐도 보관하고 계셨습니다. 집 마당에 있는 컨테이너입니다. 이 안에는 필름 난방이 되어 있어서 작업실처럼 사용하셔도 손색이 없겠습니다. 아궁이입니다.
별도의 아궁이를 만들어 놓으셨습니다. 이곳은 닭장입니다. 달걀을 자급자족해서 드실 수 있다고 하십니다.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는 농가주택입니다. 반송도 심겨져 있고 예쁘게 화단도 가꾸어 놓으셨네요. 툇마루도 만들어 놓으셨습니다. 집 안으로 들어가 볼까요? 부엌을 개조하여서 집 안에는 방 세 개, 화장실 하나로 되어 있습니다. 거실 대형창으로 보이는 전경입니다. 거실 안쪽에 작은 방입니다. 자녀들이 이제 다 성장하여서 원주 시내에 나가서 산다고 하십니다. 이제 두 부부도 원주로 이사 가시려고 이 농가주택을 매매하려고 내놓으셨습니다. 화장실입니다. 그리고 또 나와서 또 다른 작은 방입니다. 방 옆으로 다용도실입니다. 냉장고, 세탁기, 잔짐 보관하고 사용하고 계셨습니다. 그리고 이 다용도실에서 밖에 뒤뜰로 나갈 수 있는 문입니다. 이동 공간이 이동하기가 편리하게 되어 있습니다. 안방입니다. 안방 겸 거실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. 이것을 통해서 부엌으로 가실 수 있습니다.
부엌에도 창 넓게 나와 있고요. 부엌에서도 밖으로 나갈 수 있는 문이 있습니다. 다시 돌아서 거실로 나왔습니다. 현관입니다. 집 앞에 전경입니다. 농가주택. 오늘도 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